한동훈 전 대표는 뭐 본인이 직접 뭐 등판한 건 아닙니다만 뭐 대표적인 친한계로 알려진 박상수 전 국민의힘 대변인 같은 경우에 유튜브를 개설했잖아요.
네.
언더 73 뭐 스튜디오라고 해서.
네.
근데 뭐 첫목회도 같이 하고 계시고 워낙 가까우시니까 혹시 김재섭 의원이 언더 73에 또 합류를 하시려나라는 궁금증인데 어떠신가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거는 아니고요.
예.
그 우리 박상수 변호사가 좀 너무 친한 형이라 <laughs> 우리 박상수 변호사님이 그 박상수 대변인이 유튜브를 개설한다고 하는데 굉장히 젊은 세대 중심으로 된 유튜브를 한다.
네. 네.
한번 출연해달라. 그래서 아유 뭐 특수관계인데 나가야지. 이제 이렇게 됐는데 그렇게 해서 제가 한 번 정도 우정 출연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이고 응원합니다.
아, 곧 등장하시겠군요.
저는 언제 나갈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한 번은 나가기로 했습니다.
예. 네. 이게 지금 한동훈 전 대표의 어떤 등판을 앞두고 생기다 보니까 이 플랫폼을 통해서 한 전 대표가 등장을 할 거다 이런 관측들이 있는데 그건 뭐 맞는 얘기인가요?
뭐 그럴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사실은 이제 내가 친한계입니다라고 표방하는 분들이 많지는 않잖아요.
네.
지금. 근데 이 언더 73을 구성하고 있는 그 젊은 위원장님들은 사실은 나는 친한계입니다라고 공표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분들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한동훈 대표도 이 플랫폼을 통해서 뭐 출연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뭐 메시지를 직간접적으로 전달하시지 않을까요?
예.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김재섭 의원은 어쨌든 지금 비대위의 뭐 조직부총장으로 당 지도부의 일원이기 때문에 중립이신 거군요.
아, 네. 네. 아니 뭐 그렇다기보다는 <laughs> 그 당연히 이제 가까운 분들이 방송을 하면 뭐 그게 어떤 뭐 누구 파다 뭐 누구 개다 이런 거랑 상관없이 그 인간적인, 여기야말로 인간적인 도의로 출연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현재로서는. 예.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짧게 질문 하나만 드릴 텐데요. 첫목회에서 개헌 논의도 좀 하셨잖아요.
네, 네.
이재명 민주당 대표 방지 개헌이라고도 할 수 있는 헌법 84조 이 개정에 대해서도 논의를 한 걸로 아는데 이게 뭐 지금 사실 뭐 대통령 재판 받고 있으니까 탄핵 심판을 내란죄를 제외하면은 이제 재임 기간 중에 형사상 소추를 받지 아니한다.
네, 네.
뭐 이게 84조인데 여기에 이제 대통령에 당선되기 전의 것들은 제외한다. 뭐 이걸 넣겠다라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뭐 이게 소위 말하는 이재명 방지 개헌이라고도 불리는데 이재명 대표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대통령이 되면 본인의 사법 리스크가 몽땅 해결이 되는데 주렁주렁 이 사법 리스크를 다 달아놓고 그냥 어거지 어거지로 민주당을 이재명당으로 만들어 놓고 방탄당으로 만들고 기어이 대선 대통령이 되어서 본인 사법 리스크를 제거하는 이 방식은 이 헌법을 만들었던 분들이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방식들이거든요.
네. 예.
근데 현대에 와서는 이재명 대표가 모든 정치적 상도를 다 깨버려가지고 정치적 관례를 다 깨버려가지고 소위 말해서 범죄자도 범죄 혐의를 받는 사람도 재판을 받는 사람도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길을 열어버린 거잖아요.
예.
과거만 해도 예를 들면 뭐 기소만 돼도 후보 자격을 내려놓다든지 당직을 내려놓다든지 이랬잖아요. 하다못해 입건만 돼도 아 이거 당직을 맡아야 되느냐 막 이 고민을 다 했는데 이재명 대표는 뭐 1심 유죄 뭐 그 밖에도 뭐 여러 개의 재판에서 다 지금 불리한 재판을 하고 있는데 야 과연 이런 사람들을 대통령으로 만들어도 되냐?
네.
라는 당연히 의문이 있는 것이고 이재명 대표가 그동안 우리 정치적으로 지켜왔던 관행을 깨버렸기 때문에 이제는 그러면 법리적으로 못을 박아야 된다. 이런 필요성이 이제 생긴 거죠.
지금 뭐 정치계 원로들을 중심으로 개헌 논의는 많이 진행이 됩니다만 민주당은 좀 반응이 없잖아요. 특히 이재명 대표는 한 번도 얘기를 한 적이 없고. 근데 이렇게 헌법 84조를 원포인트로 개헌하자라고 하면 더 안 받을 것 같은데 이거 앞으로 좀 어떤 식으로 민주당을 향해서 받으라는 압박을 하실 계획이세요?
저희가 이제 이거는 첫 번째 토론회에서 이재명 방지 개헌이라고 불리는 이 헌법 84조 개정 이야기를 한 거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그 밖에 통치체제에 관한 논의, 그 밖에 뭐 기본권에 관한 논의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다루는데 첫 번째는 이 헌법 84조를 먼저 다룬 것뿐이고요.
예. 네.
그렇게 해서 일목요연하게 그러니까 뭐 저희끼리만 토론한 게 아니라 청목회는 법률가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희끼리만 토론하는 게 아니라 헌법 전문가들 모셔서 토론도 하고 또 뭐 개선안도 내보고 이런 작업들을 한 상태에서 민주당한테 이거 정말로 필요한 내용이고 국민들이 요구하는 바일 텐데 안 받을 거냐.
네.
당신들은 대통령 되는 것만 관심 있냐.
예.
국가 체제가 어떻게 되는 관심 없냐. 라는 물음을 던질 수 있고 거기에는 뭐 민주당이 마냥 무시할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